새해를 맞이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참 다양합니다. New Year Eve라 해서 친구와 연인들끼리 모여서 파티를 하고, 지금 뉴욕 맨하탄에서는 거리에서 10, 9, 3, 2, 1 하면서 소리치며 카운트다운 하면서 서로 껴안고 입을 맞추고 새해를 맞기도 하고, 또 한국 같아서는 새해 첫날 해돋음을 보러 정동진에 가서 동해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면서 손을 비비고 복을 빌기도 합니다. 종로 보신각에서는 모여서 제야의 타종 소리를 들으면서 새해를 맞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어디에서? 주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 새해를 맞습니다. 근데 새해를 맞는 각양의 모습은 다르지만 그 마음의 소원은 동일할 것입니다. 새해는 무언가 좀 더 달라지고 좀 더 새롭고 좀 더 행복해지고자 하는 그 마음은 다 동일할 것입니다. 우리가 인사한 대로 말 그대로 Happy New Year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새해에 진정 새로워지고 우리가 정말 복을 받으려면, 정말 Happy New Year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2절 보실까요? 22절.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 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한번 따라합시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라. 사람이 같은데 무엇이 옛사람이고 무엇이 새 사람입니까? 또 내가 무엇을 벗고 무엇을 입으라는 것입니까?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옛사람은 예수 믿기 이전에 죄의 권세 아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던 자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17절부터 바울이 말씀하기를 그 마음이 허망하고 총명이 어두워지고 무지함과 마음이 굳어짐으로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감각 없는 자가 되어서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던 자. 이게 옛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이전에 행하던 악한 행실과 구습과 죄된 모든 습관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마치 헌 옷을 벗고 새 옷으로 갈아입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새 옷을 입으려면, 아주 비싼 새 옷을 입으려면 어떻게 되냐면 먼저 입고 있던 더럽고 누더란 옷을 벗어야 합니다. 그것을 벗고 그 다음에 새 옷을 갈아입는 것입니다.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어릴 적에 설날이 되면 동네 그 목욕탕에 가서 묵은 때를 씻어냅니다. 그죠? 잘 안 가다가 새해가 설날이 되면 목욕탕 가서 때를 벗겨내고, 그 다음에 목욕을 하고 오면 어머니가 사준 새 때때오, 그죠? 그 옷을, 새 옷을 입고, 그 다음에 신발도 새 신발을 사서 신고 그렇게 좋아했던 적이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다 경험했잖아요. 이 말은 뭔가 하면 왜 새해에 목욕을 하고 새 옷을 입고 또 새 신발 신고 이렇게 합니까? 새해가 되었으니까 이제 뭔가를 새롭게 모든 것을 시작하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로부터 구원함을 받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지으심을 받은 새로운 피조물이 된 자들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을 가리켜서 새로운 피조물, New Creation, 새 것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보세요. 사람은 똑같은데 무엇이 새로워졌다는 것입니까? 죄된 본성, 부패된 우리의 심령이 성령으로 거듭나서 새로워졌고 옛사람이 변하여 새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무엇을 보고 알 수 있습니까? 새 사람 된 증거가 뭐예요? 그의 행실과 그의 생각이, 그의 가치관이 바꾸어졌고 그의 삶의 목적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아니라 우리 속 사람이 새 것이 되어서 예수 믿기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을 사는 자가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새 사람 된 증거예요. 근데 내가 예수를 믿은 후에도 여전히 죄 가운데 거하며 악한 행실과 옛 습관을 벗지 못하고 이전대로 그대로 행하며 살고 있다고 한다면 아직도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하고 새 사람이 되지 못한 증거라는 거예요. 이는 마치 무엇과 같은가 하면 헌 누더기 옷 위에다가 그냥 새 옷을 걸쳐 있는 것 같다는 거예요. 또한 낡은 가죽 부대에다가 새 포도주를 담는 것과 같다는 거죠. 결국 그것이 터지잖아요. 겉은 번지르하나 속은 해칠한 무덤과 같은 것과 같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바울이 이 말씀을 하고 있는 대상이 누구인가 하면, 그 대상이 누군가 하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에요. 믿지 않는 자들이 아니에요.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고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면서도 아직도 옛 습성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여전히 그대로 행하고 있는 그런 성도를 보면서 탄식하면서 하루속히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성령으로 새로 지음받은 새 사람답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이전에 행하던 그 모든 것을 다 벗어버리고 새로운 삶을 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에베소는 당시 이 우상숭배가 팽배했던 거예요. 그리고 주변에 극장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유흥가들이 철비하게 있어서 도덕적 부패와 방탕을 부추기면서 죄와 유혹에 빠지게 하는 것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이런 환경 속에서 유혹에 빠지지 않고 믿음과 정절을 지키며 정말 바르게 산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에베소만 그렇습니까? 오늘 우리가 사는 이 미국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세상이 어떤 것입니까? 눈만 돌리면 죄와 유혹에 빠지기 쉬운 것들이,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바울이 구체적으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버리라고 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오늘 본문 24절부터 32절까지 내용인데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자, 우리가 벗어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첫째는 뭔가 하면 거짓을 버리라는. 자, 25절 보세요. 자, 이제 25절. 오늘 하나하나를 살펴보면서 하나하나씩 벗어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짓을 버리라는 25절 말씀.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이웃과 더불어 무엇을 말하라? 참된 것을 말하라. 벗고 새로 입을 거예요. 여러분, 거짓은 마귀의 속성이에요. 성령으로 새로이 거듭난 성도라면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참말, 진실만을 말해라. 말만 아니죠. 말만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가 매사에 정직하고 진실해야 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라면 정직, 진실, 참말, 이것으로 갈아입으라는 거예요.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정직하지 못하면 참 믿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그래 한다면, 하물며 예수 믿는 자로 한다면 정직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버려야 할 것은요, 감정들입니다. 묵은 감정들입니다. 본문 26절 말씀. 자, 26절 말씀을 다 같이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저는 이 말씀이 참 우리에게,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묵은 해에, 지난 해에 우리 마음속에 쌓였던, 품었던 분노, 미움, 억울함, 섭섭함, 억한 감정들, 상처들 하나도 남김없이 다 떨쳐버리고 가야 됩니다. 그냥 그대로 묵은 감정, 이 그대로 내가 마음에 품고 그냥 새해 있으면 새해가 되어도 여전히 분하고 밉고 억울해서 마음이 편치 못해요. 절대 마음이 편치 못해요. 그리고 관계도 좋지 못합니다. 여전히 관계가 좋지 못해요. 그러니까요, 불행할 수밖에 없죠. 절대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고, 여러분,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고 오늘 내 자신이 편하고 내 자신이 행복하기 위해서라도 이 해가 가기 전에 이 묵은 감정들을 떨쳐버리고 정말 새로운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하시는 저와 되시길 주의 축원합니다. 마음에 쌓인 것이 없어야 돼요. 다 털고 가야 돼요. 그 다음으로 나쁜 습관들을 벗어버리는 거예요. 28절 보세요. 28절 말씀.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여러분, 도둑질도요, 습관입니다. 이 도둑병이 있는 사람은요, 꼭 이게 마약에 중독된 것처럼 도둑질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 말은, 이는 내가 도둑질만 말하는 게 아니고 내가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이든 매일 반복적으로 하는 나쁜 습관들을 끊어버리라는 거예요. 술, 담배, 도박, 인터넷 이런 것만 아니고 게으름, 나태함, 심지어는요 잠버릇, 불같은 성질, 건강을 해치는 식습관까지도 버리라는 거예요. 내게 해가 되고 유익이 되지 않는 그 모든 습관, 나쁜 습관들을 끊어버리라는 거예요. 도둑질만 하는 게 아니고, 다 도둑질만 아니고. 여러분 자신들이 알잖아요. 나도 알아요. 나도 나쁜 습관인 걸 알아요.
이런 것들을 계속 그냥 반복적으로 계속 그렇게 하지 말고 이제 새해가 되면 이전에 행하던 그 나쁜 습관들을 반복적으로 계속 그냥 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그냥 하던 그것들을 끊어버리라는 거예요. 과감하게. 그러면 새해 삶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그 하나하나씩만 끊어도요, 아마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 거예요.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이 새해 동안 내가 정말 나쁜 습관 끊을 것이 무엇인가를 한번 쭉 한번 적어봤어요. 힘들지만 정말 이를 깡물고 한번 하나하나씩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고칠 것, 끊어버릴 것, 이걸 한번 하나하나 정리해 리스트 해가지고 한번 되든 안 되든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야 뭔가 새로워진다는 거죠. 나중에 보세요. 야, 우리 목사님 많이 달라졌다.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이 야, 저 사람 갑자기 달라졌어. 보니까요, 모든 것이 다 달라졌거든요. 자, 그 다음으로 버려야 할 것이 뭔가 하면, 아니죠. 버릴 것만 아니고 도둑질하는 손으로 남을 구제하고 게으른 손으로 놀지 말고 부지런히 일하여서 선을 일하라 말이죠. 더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라. 자, 그 다음으로 버려야 할 것은 뭡니까? 우리의 말입니다. 우리 29절 말씀, 귀한 말씀인데 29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여러분, 거짓말만 아니고 우리 성도들의 입에서는 해서는 안 될 말이 있습니다. 거짓말만 하는 것이 아니고 이 부정적인 말, 더러운 욕, 엄담, 해설, 남을 험담하며 이간하며 비방하는 말, 아첨하는 말, 남에게 상처를 주는 말. 어떤 사람 말하면요, 그냥 다른 사람 상 팍 찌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말 해서는 안 된다. 남에게 상처 주는 그런 말 해서는 안 된다.
대신에 우리가 할 만한 거 위로하고, 위로의 말, 격려해주고, 그 다음에 칭찬해주고, 세워주고, 덕스러운 말을 하여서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는 것입니다. 뭘로? 말로서. 우리 행동으로도 은혜를 끼치지만 우리의 말로서 은혜를 끼치라는 거예요. 그래 우리가 쓰는 지금 말만 바꿔도 이 세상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안 돼요. 세상이 달라져요. 그래서 우리 새해에는 한 가지 운동을 벌여줍시다. 고운말 쓰기 운동. 고운말 쓰기. 우리 성도들에게 주고받는 이 말들을 조금 선호해서 정말 고운 말 쓰기. 그 세 가지를 합니다. 첫째, 서로 인사합시다. 참 잘하셨습니다. 예, 그 다음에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사랑합니다. 예. 아무튼 이 세 가지만 열심히 해보세요. 새해 참 잘하셨습니다. 뭐 하면 뭐 이렇게 하지 말고 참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사랑합니다. 마지막으로 버려야 할 것은 뭔가 하면 우리의 악한 행실입니다. 31절 말씀 보겠습니다. 31절 말씀 보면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뭐에 용서하라. 우리가 지난 한 해 동안도 우리가 함께 살면서 또 주님의 몸에 함께 섬기면서 우리를 화나게 하며 참 속상하게 하는 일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러한 일들로 인해서 상처도 받고 시험도 들고 관계도 불편하고 가정적으로나 교회적으로 평안치 못하고 화목하지 못하였다고 한다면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서로의 실수나 그 모든 잘못과 허물을 다 용서하고 마음에 있던 불편한 것들을 다 풀고 서로 화해함으로 새해를 맞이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옛 사람을 벗고 새 사람이 되어서 정말 오늘 들은 이 말씀대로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말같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저도 이렇게 설교하지만 절대 쉬운 일이 아니에요. 내게 있던 이것을 벗어버린다는 것이 그렇게 힘들어요. 너무 유지되어 있기 때문에.
새해에는 내가 정말 말씀대로 이렇게 살아야겠다고 결심하고 결심한다고 해서 되는 일도 아니고, 또 이 송구영신 예배 드렸다고 해서 뭐 그냥 달라지는 것이 아니에요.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도 아니하고 오직 신으로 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보니까 오직 너희의 심령이 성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새 사람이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심령이 뭐로? 성령으로 새롭게 되고 하나님의 의와 진리와 거룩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는 그렇게 될 수도 없고 그렇게 살 수도 없습니다. 우리의 심령이 성령으로 새롭게 되고 하나님의 의와 진리의 말씀이 나로 거룩하게 하고 그 말씀의 능력이 나로 이전에 행하던 그 모든 악한 행실과 구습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하는 능력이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절대 우리의 의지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새해를 우리가 시작하면서 하나님께 우리 간절히 바라는 소원은 오늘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심령 위에, 가정과 오늘 교회 위에 새롭게 하시는 성령의 은혜와 죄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담대한 믿음과 그리고 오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 새해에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의 능력을 받고 성령의 은혜를 충만하고 날마다 말씀의 진리를 따라서 말씀 가운데 거하면서 그 말씀의 능력으로 정말 이 세상을 넉넉히 이겨 승리하시는 우리 2019년 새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